그래도 물이 깔짝 왔다. 와, 한 마리 또 왔다. 자, 삼자네요, 삼자. 싹. 와, 꾹꾹 거린다. 에, 삼자 한 마리 더. 어제랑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묵직했어요, 입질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어제랑 비슷하네요, 사이즈. 아, 안 주셔도 돼요. 물이 미지근해요, 미지근해. 자, 자, 어제랑 비슷해요. 어제 그놈 아니겠죠? 사이즈가 똑같아. 삼십팔. 앞으로 들어오는 조류에 한 마리.
김재준 더블유 삼 더블유 치치치칠.
자, 자, 깨끗하고요. 입천장에 그대로 걸렸어요. 어제 그놈은 아니고 사이즈가 똑같은 놈이 나오냐. 가라.
지링지링님이 티셔츠 그림 숑숑이 닮았어요.
네, 그래가지고 산 거예요. 이 그림이 비숑이라서 보시면은 비숑 그림이죠. 견제 깔짝 왔다. 작은데? 에이, 뭐야, 쏨뱅이야? 어이구야, 뭐야 이거? 짱어? 메퉁이? 뭐야 이거? 씨. 어휴, 장대다 장대. 아이씨. <laughs> 자, 이거 뭐라고 부른다 그랬더라? 자, 크죠?
살짝 왔다. 오, 사이즈. 오, 괜찮아? 뭐야, 꾹꾹 안 거리는데 뭐야 이거. 숭어야? 시원하게 가지고 갔는데? 자자자자자. 자, 뭐냐? 아이, 성대. <laughs> 이번엔 또 성대인데요. <laughs> 사이즈 괜찮은 성대. 아, 삼자 넘는다 이거 성대. 아, 사이즈 좋은 거 봐라. 자, 숑숑 기다려. 자, 사이즈 좋죠 성대. 야, 장대 나오고 성대 나온다. 아이씨. 또 사이즈. 야, 크죠 성대? 이 정도 사이즈면. 깔짝. 아, 뭐야 또 잡어인데? 집어가 되긴 됐나 본데 뭐가. 어이구, 감성돔? 아이씨. 살감시가 하나 나오긴 나오네요. 앉아. 자, 살감시 한 마리. 안돼. 기다려. 자, 살감시. 성대 하나, 살감시 하나. 깔짝. 복어 한 마리. 다시 가져와. 가져가라. 아, 어? 어? 아, 뭐야. 꾹꾹 안 거리는데? 오, 무겁다. 뭐야. 오, 큰데? 오, 뭔데? 아, 또 성대. <laughs> 아이, 나이씨. 성대 또 한 마리. 사이즈 괜찮네, 여기 성대. 사이즈 괜찮아요? 야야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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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괜찮죠, 사이즈? 어차피 먹지도 않으면서, 이 새끼가. 살짝. 왔다. 아이, 작다. 꾹꾹거리긴 하는데? 살감시야? 뭔데? 꾹꾹거리긴 해요. 살감시인가 보다? 헤헤이, 살감시 한 마리. 어이구, 야, 안 돼. 기다려. 자, 살감시 한 마리. 칠 조금 넘네. 이십칠 점 오. 야, 야, 이 정도 이십칠 점 오네요. 살감시 한 마리 나왔다. 가라.
살짝 더 가져가. 왔다. 오호이. 자, 한 마리 더. 얘는 삼 자 넘어요. 오이구, 오이구. 아, 빠졌다. 살짝 묵직하다. 어이구, 한 번 더 빨아. 그렇지. 왔다. 그렇지. 묵직했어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삼 자. 아이고, 또 빠졌어. 와. 아, 요번에는 한 삼 자 중후반인데. 미친다, 미쳐.